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 초겨울 등산 하이킹 안전 수칙을 쉽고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부터 옷차림, 걷는 법, 코스 고르기, 날씨 대처, 하산 요령, 응급처치까지 차근차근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시기 산은 아침 저녁이 춥고 낮엔 비교적 따뜻합니다. 바람도 갑자기 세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옷은 겹쳐 입기가 핵심입니다. 안에 땀 잘 마르는 얇은 티를 입습니다. 그 위에 가벼운 보온 옷을 하나 더 얹습니다. 맨 겉에는 바람을 막아주는 옷을 준비합니다. 더우면 한 겹 벗고 추우면 다시 입습니다. 면 티셔츠는 땀을 머금어 몸을 차게 만듭니다. 가능하면 피하세요. 목과 손이 먼저 차가워지니 가벼운 목도리나 넥워머, 얇은 장갑을 꼭 챙기세요. 모자는 겨울에도 필요합니다. 귀를 덮는 비니 하나면 충분합니다. 신발은 발목을 잡아주는 등산화를 권합니다. 가을 낙엽, 이른 아침 서리, 젖은 바위는 아주 미끄럽습니다. 밑창이 미끄럽지 않고 발볼이 편안한지 확인하세요. 새 신발은 집 근처에서 스무세 번 걸어 길들인 뒤 산에 가세요. 양말은 너무 두껍지 않되 발에 마찰이 적은 것을 고르세요. 하산 전에 발톱이 신발 앞코에 부딪히지 않도록 미리 짧게 다듬으세요. 등산 스틱은 큰 도움이 됩니다. 낙엽 아래 돌이나 뿌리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스틱으로 먼저 톡톡 찍어 지면 상태를 확인하세요. 오르막에선 스틱 길이를 약간 짧게 해 몸을 밀어 올립니다. 내리막에선 길이를 조금 길게 해 브레이크처럼 쓰세요. 무릎이 약한 분이라면 피로가 많이 줄어듭니다. 출발 전 오 분만 몸을 풉니다. 발목을 천천히 안팎으로 돌리고 종아리와 허벅지 뒤를 부드럽게 늘립니다. 허리는 뒤로 꺾지 말고 골반을 좌우로 흔들며 긴장을 풉니다. 처음 십 분은 천천히 걸어 심장이 놀라지 않게 하세요. 코스는 여유 있게 고르세요. 평소 세 시간 코스를 가시던 분도 이 시기엔 삼십 분 정도 더 잡으세요. 해가 빨리 집니다. 길도 미끄럽습니다. 오르막만 계속되는 길보다 평탄한 구간이 섞인 길이 좋습니다. 지도를 볼 때는 어디서 많이 오르는지, 어디가 가파른지, 쉬기 좋은 곳 대피소 전망 대평지를 미리 확인하세요. 휴대폰 배터리는 추울수록 빨리 닳습니다. 지도는 미리 저장해 두면 안심입니다. 보조 배터리도 챙기세요. 날씨는 지금보다 어떻게 변할지가 더 중요합니다. 산 위는 평지보다 바람이 훨씬 셉니다. 구름이 몰리면 금방 추워집니다. 오르막에서 덥다고 느껴지면 겉지퍼를 열어 땀이 너무 나지 않게 하세요. 속옷이 젖으면 몸이 급격히 식습니다. 능선에서 바람이 차가우면 즉시 바람막이를 걸치세요. 물은 갈증 나기 전에 조금씩 마십니다. 건조한 공기 때문에 목이 빨리 마릅니다. 이천삼십 분에 한 번 스무 세 모금씩 드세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차가 좋습니다. 카페인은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간식은 달달한 것만 들지 말고 소화 쉬운 탄수화물 에너지 바떡식빵, 단백질 치즈견과 약간 짭짤한 겉담으로 빠진 소금 보충도 함께 준비하세요. 당분만 올리면 금방 떨어져 더 피곤해집니다. 걷는 속도는 말을 이어갈 수 있는 정도가 좋습니다. 숨이 너무 가쁘면 잠깐 멈춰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발을 디딜 때는 발바닥 전체로 부드럽게 딛습니다. 몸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 하세요. 낙엽길은 보폭을 줄이고 무릎을 살짝 굽혀 충격을 줄입니다. 하산이 가장 위험합니다. 근육이 지쳐있고 경사는 가파릅니다. 무릎 발목에 부담이 큽니다. 내려갈 때는 상체를 약간 앞으로, 엉덩이는 뒤로 빼세요. 스틱을 한 박자 먼저 내려놓고 그 다음 발을 옮깁니다. 높은 턱은 뛰어내리지 말고 손을 짚거나 스틱을 써서 두 번에 나눠 내려오세요. 발가락이 신발 앞쪽에 자꾸 부딪히면 끈을 중간 윗부분에서 한 번 더 묶어 발등을 꽉 잡아주세요. 무릎 안쪽이 아프면 보폭을 더 줄이고 지그재그로 내려오면 편합니다. 돌아설 줄 아는 용기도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으면 하산을 결정하세요. 예상 시간보다 삼천사십 분 이상 늦어질 때, 바람이 갑자기 강해 서 있기 힘들 때, 어지러움, 가슴 답답함, 두통, 오한이 나타날 때, 동행자 중 한 분이라도 페이스가 크게 무너질 때, 이럴 땐 코스를 줄이고 안전을 택하세요. 배낭은 너무 크지 않은 천오백이십 리터면 충분합니다. 허리벨트를 조여 무게를 골반으로 분산하세요. 이 시기 필수품을 정리해 드립니다. 은박, 응급담요, 작은 헤드랜턴, 보조 배터리, 간단한 구급품 밴드, 압박붕대 파스, 핫팩 열두 개, 휴지, 지퍼백, 작은 쓰레기 봉투. 이 정도면 웬만한 상황에 대비됩니다. 휴대폰은 배터리가 빨리 닳으니 필요할 때만 화면을 켜고 신호가 약하면 저전력 모드를 쓰세요. 걷는 요령은 눈스틱발 순서입니다. 먼저 이십삼 걸음 앞을 보고 위험 요소를 찾습니다. 낙엽 아래 돌, 젖은 바위, 얼어붙은 흙이 있는지 봅니다. 그 다음 스틱으로 톡 찍어 상태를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발을 옮깁니다. 이 리듬을 익히면 미끄럼과 헛디딤이 크게 줄어듭니다. 특히 그늘진 곳은 얇게 얼어 있을 수 있습니다. 밝은 곳에서 그늘로 들어갈 때는 속도를 낮추세요. 산에서의 예절은 안전과도 연결됩니다. 좁은 길은 오르막이 먼저 지나가게 합니다. 스틱 끝은 안쪽으로 향하게 사람과 부딪히지 않게 합니다. 추월할 땐 왼쪽 지나갈게요 하고 미리 알려주세요. 음악은 스피커보다 이어폰이 좋습니다. 야생동물이 사는 곳에서는 향이 강한 음식을 길가에 두지 마세요. 벌은 늦가을에도 활동합니다. 향수나 강한 스프레이는 피하고 벌을 만나면 손을 휘젓지 말고 천천히 멀어지세요. 잡목 사이를 지날 땐 긴 바지 긴 양말로 피부 노출을 줄여 긁힘과 진드기, 눌림을 예방하세요. 여럿이 함께 갈 때는 가장 천천히 걷는 분이 기준입니다. 서로 목소리가 닿는 거리로 간격을 유지하세요. 갈림길에서는 반드시 모두 모인 뒤에 움직이세요. 쉬는 시간은 자주, 짧게가 좋습니다. 이십삼 분씩 자주 쉬면 회복이 더 잘 됩니다. 쉴 때는 땀이 식지 않게 얇은 겉옷을 걸치고 다시 출발할 땐 지퍼를 조금 내려 과열되지 않게 하세요. 넘어졌을 때는 바로 일어나기보다 먼저 몸 상태를 확인합니다. 발목을 좌우로 살짝 움직여 통증과 붓기를 봅니다. 칼처럼 아프거나 체중을 실을 수 없으면 바로 하산을 고려하세요. 압박 붕대가 있으면 팔자 모양으로 발목을 감아줍니다. 너무 꽉 조이지 않게 주의합니다. 저림이나 색이 퍼렇게 변하면 즉시 풉니다. 피가 나면 깨끗한 거즈나 천으로 눌러 지혈합니다. 움직임을 줄이고 동행자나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비상 상황에 대비해 출발 전 문자 한 통을 남겨두세요. 오늘 갈 산, 코스, 출발 도착 예상 시간을 가족이나 지인에게 알립니다. 산에서는 통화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트인 곳이나 높은 곳으로 이동해 다시 시도하세요. 문자는 위치와 상태를 먼저 간단히 적어 보내세요. 해가 짧으니 헤드랜턴은 꼭 챙기세요. 손전등 앱보다 훨씬 안전하고 두 손이 자유로워집니다. 하산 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젖은 옷은 바로 갈아입고 체온을 회복하세요. 따뜻한 물이나 국물로 속을 데워주세요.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를 가볍게 늘려주면 밤에 쥐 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발바닥과 발가락 사이를 깨끗이 씻고 잘 말리세요. 물집 기운이 있으면 하루 쉬는 게 좋습니다. 다음 산행을 위해 이틀 정도는 회복에 신경 쓰세요. 평소에도 하루 이천삼십 분 걷기, 가벼운 스쿼트, 계단 오르내리기를 해주면 하체가 튼튼해집니다. 정리합니다. 가을 초겨울 산행의 키워드는 겹쳐 입기, 상황에 맞게 조절, 시간 체력 여유입니다. 미끄러운 낙엽, 차가운 바람, 빨라진 해짐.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드린 내용 가방에 한 가지씩 넣어가세요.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좋은 요령을 알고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